평화의 기도. 주님, 저를 당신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주님, 사랑하기보다는, 아니, 위로를 구하기보다는 위로하고, 아, 실수했어. 그냥 할까? 이해를 구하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을 구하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자기를 줌으로써 받고, 자기를 잊음으로써 찾으며, 용서함으로써 용서받고, 죽음으로써 영생으로 부활하리니. 연도 났을 때나 뭐 이렇게 위령성월 때 요긴하게 쓰는 우리 형제회 어, 수첩입니다. 어, 저번에 병중에 드리신 기도 했었는데 한번 예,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읽어볼까요? 주 하느님, 저의 이 모든 고통에 대하여 당신께 감사하나이다. 저의 주님, 당신 뜻이라면 백배의 고통을 더해 주시기를 비나이다. 당신의 거룩한 뜻을 실행함이 저에게는 넘치는 위안이 되기에 저를 가차없이 고통으로 괴롭히시는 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겠나이다. 어휴, 네. 하느님께서 살짝만 꼬집으셔도 엄청 아파요. 아, 이 정말 이 기도 골로 갈 수 있어요. 잘못하면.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쉬운 평화의 기도를 바쳐보겠습니다. 이 평화의 기도 어, 익숙하지만 또 이것도 잘 보면 아, 저 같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기도예요.